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얼마 전에 이세돌 구단이 은퇴 선언을 했죠. 은퇴 기념으로 이 국산 인공지능인 한돌이와 대국을 하게 되었는데, 이 대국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 개인적인 견해로 일단 한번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일단 은퇴 그 기념은 어떤 식으로 대국이 두어지냐면, 첫 판은 치수가 이세돌 구단이 두 점을 놓고요, 백한테 덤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점보다는 조금 불리한 조건인 거고, 7집 반의 덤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긴다면 호선이 되는 겁니다. 먼저 두는데 덤을 주니까 그냥 뭐 호선인 거죠. 반면에 진다면 석점에 덤을 주는 치수, 그리고 거기서 또 진다면 넉점에 덤을 주는 치수 꼭. 그래서 전부 합해서 세 판의 대국을 하게 됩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 한돌이가 접바둑을 이제 프로 기사와 정면 승부라는 기보가 없기 때문에, 혹은 있어도 판수가 많이 없기 때문에 비교가 될 수 있는 이제 절예, 한큐의 절예가 프로 기사를 상대로 접바둑을 두고 있어요. 그걸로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아무래도 두 점은 불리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두 점에는 상당히 불리할 텐데요. 한큐에서 이제 절예가 프로기사들 상대로 두 점의 접바둑을 둬요. 얼마 전까지는 덤을 주다가 최근에는 이제 덤을 받다가 인공지능이 두 점을 깔게 하고 덤을 받다가 지금은 덤을 받지 않고 대국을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세돌 구단이 두는 치수보다 오히려 사람한테도 유리한데도 불구하고 거의 지금 20판에 한 판씩 이겨가는 실정입니다. 물론 이제 이세돌 구단이 거기 두었던 기사들보다 약하지는 않고 오히려 더 강할 가능성이 높고요. 물론 이제 굉장히 강한 기사도 절예랑 많이 둡니다. 근데 게다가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겠지만 아무래도 객관적인 승률로 봤을 때 이세돌 구단이 두 점에 이기기는 만만치는 않고요. 만약에 이긴다면은 알파고 4국대 같은 굉장한 이제 그 기적이 일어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거기서 진다면 석점이 되는데요. 이 석점이 개인적으로 승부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석점이 서로 간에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석점에는 제가 이제 바둑이랑 뒀던 적이 있어요. 바둑이가 저랑만 둔 게 아니라 타이젬에서 혹은 연구소로 사람들을 불러서 이제 이 사람 저 사람하고 프로기사들하고 대국을 많이 했는데요. 참고로 이제 그 바둑이 한돌이는 이 절예보다 조금 약하기는 한데, 문제는 그 한 큐에 나와 있는 그 절예는 가짜 절예입니다. 가짜 절예. 그러니까 대회에 나오는 절예보다는 살짝 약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절예보다, 여기 지금 한 큐에 두는 절예보다 그 프로들하고 뒀던 바둑이가 오히려 조금 더 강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바둑이보다 조금 더 센 게 이제 그 지금 한돌이에요. 조금 더 센 게 한돌이. 그러니까 그 대회에서 두는 한돌이, 이세돌 구단하고 두는 한돌이 비슷하거나 조금 더 세거나 그럴 겁니다. 자, 아무튼 그 바둑이하고 프로기사들하고 석점의 그 치수로 바둑을 뒀는데 프로기사들이 거의 못 이겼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10판에 한 판도 아니고 제 기억이 맞다면 20판에 한 판 이기기 바빴는데, 이로 말미암아서 봤을 때 석점도 의외로 쉽지 않습니다. 이 덤이 생각보다 크고 한번 실수하면은 이제 금방금방 차이가 의외로 줄어들기 때문에 석점이 쉽지 않아요. 생각보다 쉽지 않고, 물론 이제 이세돌 구단에게 조금 유리한 변수도 있고 이세돌 구단에게 조금 불리한 변수도 있는데요. 이세돌 구단에게 좀 유리한 변수라면은 이 바둑이 말고 한돌이가 두는 접바둑을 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자, 바둑이가 두는 방식을 좀 보시죠. 자, 이게 석점인데 바둑이가 여기서 어떤 식으로 두냐면요. 보통 막 이제 막 빈귀를 차지해서 막 이런 식으로 두시잖아요. 석점을 이런 식으로 두시거나 혹은 뭐 기껏 해봐야 외목 두고 뭐 이런 거 두거나 뭐 이런 거 두거나 하는 건데, 이런 것들은 다 정석 진행이기 때문에 하수 입장에서 조금 편합니다. 판이 빨리빨리 메워지죠. 이런 정석 진행을 택하면. 근데 바둑이는 이렇게 둬주지 않아요. 절대 정석을 둬주지 않습니다. 날일자 걸침 자체를 안 해요. 이렇게 눈목자 걸치고 그 다음에 뭐 또 이쪽에 눈목자 걸치고 이런 식으로 귀도 비워두고 상당히 현란하게 판을 흔드는데, 이게 제가 뒀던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 굉장히 까다로웠고요. 이런 스타일대로 둬준다면 조금 더 힘들 겁니다. 근데 만약에 한돌이가 이런 식으로 정석 진행을 택해주게 된다면 이세돌 구단 입장에서 조금 더 편한 느낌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세돌 구단에게 조금 더 불리한 약간 요소도 있는데요. 이세돌 구단이 스타일이 누구나 아시다시피 굉장히 공격적이고 그 다음에 판을 주도하는 스타일이고 쐐기 바둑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접바둑 많이 둬보셨을 테니까 아시겠지만, 이게 흑 입장에서 흑이 이제 접바둑을 두는데 백 입장에서 하수가 아무래도 좀 튼튼하게 두고 두텁게 두고 그런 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접기가 좀 힘들지, 공격적인 하수는 접기가 편합니다. 이세돌 구단이 아무래도 자기의 스타일을 버리고 안전하게 둘 가능성이 높지는 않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그런 면은 이세돌 구단이 조금 불리한 요소가 되겠고요. 반대로 이제 그 누가 유리한지 알 수 없는 요소가 있는데 제한 시간입니다. 제한 시간이 2시간인데요. 그 바둑이가 뒀던 대국과 절에 한 큐에서 뒀던 절에가 뒀던 그 대국들은 모두 속기 대국입니다. 반면에 이세돌 구단이 두는 대국은 2시간인데요. 보통 이제 시간이 많으면은 인간의 상식으로는 사람이 유리합니다. 사람이 유리한데 이 바둑이 창시자인 이주영 교수님 말로는 오히려 시간이 길면은 인공지능이 너무 강해져서 오히려 조금 더 힘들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면은 이제 조금 이 점은 뚜껑을 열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석점에서 진다면 넉점 치수가 되는데요. 넉점 치수라면은 물론 이세돌 구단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석점과 넉점은 차이가 크고요. 그리고 이제 바둑이가 연구소에서도 넉점으로 종종 대국을 하곤 하는데 프로한테는 거의 못 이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갔었을 때는요. 근데 넉점으로 떨어진다면 변수가 하나 있다면 두 점에서 지고 이미 석점에서 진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백전노장 이세돌 구단이라고 해도 약간 좀 부담감이 심할 겁니다. 그런 면만 잘 극복한다면 넉점에서는 무난히 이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자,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두 점 치수는 이세돌 구단이 분명히 불리한 치수입니다. 한 큐에서 그 프로들을 상대로 두 점으로 맨날 이겨가는 절예도 대회에 나오는 절예보다 약한 절예고요. 이 약한 절예는 한돌이보다 약합니다. 분명히 약한 녀석인데도 두 점의 프로기사들이 판맛을 잘 못 봐요. 근데 그 치수보다 조금 더 불리합니다. 이세돌 구단이 덤을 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점에 이긴다면 정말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석점이 승부입니다. 석점은 개인적으로 5대5 정도에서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넉점이라면 이세돌 구단이 심리적인 부담감만 떨쳐낸다면 충분히 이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이세돌 구단 꼭 이겼으면 좋겠고요. 인공지능과 많이 두어보는 경험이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세돌 구단 화이팅입니다.